저희가 삼 일 뒤에 작업이 있어서 어, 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사철나무입니다. 사철나무가 상록수다 보니까 요즘에 현장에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저희가 사철나무는 현재 삼만 주, 삼만 주 있고요. 사이즈는 팔십부터 일 미터 이십까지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미리 삼 일 전에 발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역은 전남 순천, 순천입니다. 그리고 상록수이기 때문에 일 년 내내 이렇게 팔았습니다. 사철나무입니다. 수량은 지금 현재 삼만 주 정도 있습니다. 저희가 또 내일 모레 작업이 있기 때문에 미리 제가 미리미리 나와서 이렇게 밭도 확인하고 나무도 이렇게 상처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요즘에는 가을철이기 때문에 미리 분을 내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물, 물 작업을 삼 일 전에 하기 때문에 최소 삼 일 전에 발주를 해 주셔야지만 저희가 이제 이렇게 논에다가 물을 대고 그렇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미리 삼 일 전에 말씀해 주세요. 지금 사철나무 또 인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